유무형자산의 매각. 그래서 전자세계에서 발행 내역을 줬죠. 여기 보시면 경인마켓에 줬네요. 비품을 매각했네요. 1,000만 원에 부가세 별도 100만 원 이렇게 했죠. 그리고 현금 100만 원 받고 외상미수금 1,000만 원이네요. 결국 현금 받고 1,000만 원에 대해서는 이것은 미수금이 되겠네요. 그리고 자료 설명 보시면 발급한 전자세계서에 했다. 부가세는 현금으로 수령했고 잔액은 외상으로 했다. 그러니까 미수금이라는 얘기죠. 고정자산 등록에 양도일자를 입력하라 이렇게 됐어요. 당기 양도일까지 감가상각비를 계상하지 않기로 한다. 나머지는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정자산 등록. 고정자산 등록에 가서 우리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우리 매각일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매각일을. 즉 이게 비품이었었죠? 비품에서 비품 212번 비품 에어컨 있죠? 여기에 지금 매각일이 있죠? 양도일자를 2020년 03월 20일 날 양도했어요. 그리고 회사 계상 상각비는 제로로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기 여기 있죠? 20번 사용자 수정 제로. 그래서 제로로 보고 당기말 감가상각누계액, 당기말 상각누계액이 1750만 원. 이것을 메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어떻게 취득가액하고 감가상각누계액을 날리셔야겠죠? 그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메모를 해주셔야 돼요. 결국 3,500만 원하고 상각누계액 1,750만 원 이렇게 하시고 고정자산 등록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 매출 전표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메인 매출 전표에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언제 날짜? 03월 20일. 그렇죠? 3월 20일 날 매출의 과세죠. 그리고 비품 내가 비품 <clears throat> 치시면 되고 공급가격은 얼마? 1,000만 원에 대한 겁니다. 그렇죠? 1,000만 원에 대한. 그 다음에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경인마켓. 경인마켓. 그 다음에 전자세계서 발행했다고 그랬죠. 그리고 혼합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품 매출이 아니죠. 비품에 대한 취득가액이 얼마입니까? 취득가액이 아까 거기서 확인했었죠. 고정자산 등록에서 얼마? 우리 3,500만 원입니다. 3,500만 원. 동시에 차변에 플러스 1번 하셔야겠죠. 213번. 213번 감가상각 누계 확인했었죠. 1,750만 원. 이 중에 차변에 현금, 부가세는 현금을 받았다 그랬죠. 얼마? 100만 원.
그리고 나머지 미수금 한다고 그랬죠? 1,000만 원에 대해서 1,000만 원에 대해서 미수금 1,000만 원. 네. 그러면 얼마? 750만 원이 비죠? 750만 원. 결국 우리 1,750만 원이 장부가액이죠. 장부가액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게 장부가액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1,000만 원을 받았으니까 부가세 별도해갖고 1,000만 원을 받으니까 750만 원에 대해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나타납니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얼마? 750만 원. 좀 분기가 길어지지만 이렇게 여러분 다 연습했던 내용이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특이한 것은 고정자산 등록하고 그게 우리 감가상각비 당기까지 처분은 감가상각비는 없는 걸로 한다 이렇게 했죠. 매각거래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서 편집으로 해갖고 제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완벽하게 점수를 획득할 수 있죠. 이렇게.